안녕하십니까. 성경과 한자의 비밀 여덟 번째, 오늘은 아들 자를 봅니다. 자운에는 아들, 자식, 스승 등이 있고요. 해자하면 아들 자는 한일자 플러스 마칠 요자가 됩니다. 아, 한일자는 아시다시피 하나, 첫째, 처음 등의 뜻이 있고요. 마칠 요는 마치다, 끝나다, 이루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아들자는 하나의 마침을 의미합니다. 이를 성경적으로 풀면 한일자는 글자의 중간에 위치하므로 어, 하늘의 하나님과 땅의 사람을 어, 위아래로 구분하는 율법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즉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사람을 그 아래 가두고 있는 율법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또한 한일자는 하나 외에 처음, 첫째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고로 성경에서 첫 언약 또는 첫째 것이라고 말씀하는 율법을 이 한일자로 표현했다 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아들 자는 율법의 마침이다라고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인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라는 말씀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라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자기 몸을 십자가에 드려 한 번 죽으심으로 율법시대 때 사사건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온 인류의 모든 속죄 제사를 단 한 번에 마치셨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사실이 한 번에 마침이란 아들자의 풀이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더불어 자는 예수님께서 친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고 하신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과도 합치합니다. 이처럼 아들 자는 그 자형이 간단하고 단순해 보이지만 죄를 위하여 한 번 죽으심으로 율법의 마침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성경의 여러 내용에 정확히 부합하는 아주 매우 심오한 의미의 글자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릴 것은 한자가 처음부터 지금과 같은 모양의 글자였던 것은 아닙니다. 즉 한자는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우리 민족의 조상인 동이족에 의해 처음 만들어진 갑골문에서 시작하여 고문, 금문, 소전 등 오랫동안 여러 단계의 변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특히 에이디 일 세기와 이 세기에 걸친 후한 시대에는 해서라는 반듯한 모양의 서체가 등장하는데, 이것이 표준 글자체가 되어 지금까지 자형의 별다른 변화 없이 이천여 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해서가 만들어진 시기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마치신 이후 성경이 요한계시록까지 다 쓰여진 일 세기 후반과 거의 같은 시기가 됩니다. 이는 참으로 예사롭지가 않다 하겠습니다. 더구나 이 아들 자는 지금의 이 자형이 되기 전에는 이러한 형태들로서 글자에서 율법의 마침이란 의미를 찾기에는 다소 애매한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러나 고전 이 장 팔 절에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라는 말씀에서 그 이유를 유추할 수 있는 바, 하나님의 비밀이었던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온전히 이루심으로 비로소 그 비밀이 해제되어 세상에 밝히 드러나고, 또 그 이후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라는 말씀이 로마서에 기록된 때와 거의 비슷한 시기인 일 세기 후반에 이르러 공교롭게도 이 아들 자도 율법의 마침이란 의미가 글자에 확실하게 보이는 해서로 변화합니다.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어쨌든 성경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단언합니다. 그런즉 우리 육신의 연약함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죄와 사망의 법인 율법을 폐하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단번에 속량하시고 하늘에 오셨지만, 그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 주시기 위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라고 약속하신 대로 두 번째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율법의 마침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영광의 그날을 사모하며 함께 기다립시다. 마라나타. 감사합니다.